가치 있는 생활을 영위하기 위한 기도. 변화무상한 세계에서 불멸의 것을 원한다면 그것은 신뿐이다. 신만이 변함없는 불변, 불변의 실재이다. 우리는 언젠가는 사라져버릴 가치를 구해서는 부질없는 까닭에 변함없는 불변, 불멸의 가치를 구한다. 지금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윽고 사라져버릴 것에는 진정한 가치가 없다. 내가 지금 살아있는 가치가 있다고 한다면 지금 여기에 살아있는 나의 생명은 신의 변함없는 불변, 불멸의 생명이 연장된 것이 분명하다. 내가 지금 여기에 살아있는 것, 그것에 가치를 느낀다면, 또 가치 있는 생활을 하고 싶다면 그것은 가치가 이미 내 안에 있기 때문이다. 전혀 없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으므로 구할 마음도 일어나지 않는다. 우리가 가치를 구하는 것은 가치 있는 것이 이미 내 안에 존재한다는 증거이다. 유일하게 실재하는 가치는 변함없는 불변 불멸의 신뿐이라는 전제하에서 내 안에 가치가 내재한다면 그것은 신이 내 안에 계신다는 것을 의미한다. 즉 나는 가치가 있다라는 것은 신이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며 나는 신의 자기 실현이라는 것이다. 신은 유일한 가치의 존재이며 신은 사랑이므로 사랑은 유일한 가치가 표현된 것이다. 사랑을 실행할 때 거기에 가치가 표현되고 가치가 실현된다. 사랑이 실현되지 않을 때 거기에 아무리 부가 충만해 있어도 실재하는 가치의 견지에서 볼 때 그것은 무가치한 것이다. 사랑의 실천만이 신의 실현이며 유일한 가치의 실현이다. 어떠한 금전 옥루에 살더라도 그 사는 건물이 아무리 웅대한 아름다움을 갖추고 있더라도 거기에 사는 사람에게 사랑의 마음이 결핍되고 가족이 서로 미워하고 마음속으로 싸우고 있다면 그곳은 단지 거대한 지옥이나 무덤에 지나지 않는다. 우리는 지금 자신 및 자신의 가족이 모두 신의 자식이며 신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그 자각의 실현으로서 이 집에는 사랑이 가득하고 사랑이 실천되며 사랑이 있는 곳 평화와 환희와 조화가 가득하며 실로 지상천국이 실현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여기는 신이 사는 집, 사랑의 집, 환희의 집, 평화의 집, 조화의 집이며 어떠한 공포도 슬픔도 고뇌도 들어올 여지가 없다. 물론 누구 한 사람 병 앓는 가족도 없다. 바라는 좋은 것, 아름다운 것, 사랑스러운 것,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것, 영혼의 향상에 도움이 되는 것은 모두 필요에 따라 필요한 때에 저절로 공급되고 실로 여기는 신의 나라의 지상 실현, 즉 지상에 용출하는 극락정토인 것이다. 신이시여, 이 진리를 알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